입니다.
안녕하세요, 비제약입니다. 제가 싸진, 제가 싸우는 걸 보여드릴게요. 나와, 새끼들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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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들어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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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와. 어쭈, 깝쳐? 어, 이 사람, 아, 유비야. 안 때려줘. 나 비제인데.
님, 저 로그인 했는데 왜 안 움직여지죠?
라임 누나.
님, 티피 좀요, 저.
한 명 사망.
저 꼈어요.
라임 누나.
왜?
삼돌림 안 때려줘.
아, 그 사람 그것 때문에 그래.
저 꼈어요.
그러니까, 유절해줘.
저 나침반 잠시만 주세요.
막 점프해보세요. 점프, 점프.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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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한 명 사망.
안 움직여져요. 라임님?
한 명 또 사망. <laughs> 저 새끼 나한테 계속 덤벼.
죽임?
됐다.
누나 어떤 사람 나한테 계속 지는데 계속 덤벼. 어쭈, 맨손으로 내 피를 깎아보겠다.
욕차제.
그거지?
내구도 거 아니야?
빠가 아니야? 맨손으로, 어?
어,
라임?
깎아봤자지.
철검 내구도 조금 달았는데 인챈트하기 아깝다. 강타보 씨. 님 몬스터 잡는데 어딨어요?
몬스터 잡는 데 없는데?
없어요?
네.
강타는 뭐더러 만들었어. 뭐라 쳐야 되죠? 총.
네.
저 사람 죽일 거야. 저 사람 왜 안 때려줘?
광고 나갔어? 아, 늑대 나갔어?
뭐가 됐네.
늑대 나갔어? 님!
음.
깜짝아! 나 곡괭이 초대인 줄 알았어.
네. 네.
나 죽이지 마.
어, 한 대만 때리고.
아, 진짜.
와, 왜, 왜 요즘 사람도 안 때려줘, 왜?
니 컴퓨터에 렉.
아, 그거 맨 처음에 온 유저여서 그래.
아니, 다른 사람도 안 때려줘.
다른 사람들 다?
어.
나도 처음 온 주제야.
제가 싫어요 누르지? 그럼 난 좋아요 누르면 돼.
좋아요 어떻게 눌러요?
도배하지 마, 도배하지 마, 도배하지 마!
튕겨! 태참 좀 먹어야겠다.
썰 사람 나오셈.
님 쿠키 가지고 뭐 바꾸는 거 예 좀 들어주세요. 좋은 거.
전,
나 다 나와, 이 새끼들아.
찍찍님 어서오세요. <coughs>
누가 싫어요 힘내요 눌러. 도매밴.
후원 장난, 합니다.
야, 여기나 너 갑바 입어.
왜?
그 잘못, 여러 명이 철검 가지고 너 덤비면 너 죽어.
응, 입었어.
원하실 건가요?
오케이, 한 명 죽였고. 어쭈, 다 덤벼? 다 덤벼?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다 들어와.
네, 드릴게요.
야, 밥들아, 다 들어와. 두 명 처리.
밖에 없어요?
깔끔하게 두 명 처리.
네.
내 앞에서 싸우는 거 보임? 노가다 하고 있는데.
경덕중 최강님 어서오세요.
아, 안녕하세요.
아, 다 덤벼, 새끼들아. <laughs> 내 쟤네 템 다 먹었어.
아, 여기서.
쿠키 일곱 개, 날카로운 쿠키 한 개, 철검 한 개.
나, 나, 나 줘.
뭐, 병신.
아, 존나 개뜨네.
님이라 나 줘. 좀 배네요.
잠시만, 날카로운 쓰리 있어. 나이스.
밴당하고 풍?
날카로운 소리 줘.
몰라.
아기님, 저 좀 주세요. 청광석은 캤는데, 청광석이 안 나와.
아우, 진짜.
좀 배나죠.
다 들어와.
그러다가 너 죽으면 빡, 빡 돈다.
안 들어와, 안 들어와.
아기, 너 철새 어디서 났냐?
헬치지, 너.
나 샀어, 핫타임.
아, 명재, 너 너무 많이 죽이지 마.
어.
야, 명재, 너 막 죽이지 마, 애들.
어.
내 앞에서 누군가가 지으라래. 님, 이것 좀 보너스로 수리해주면 안 돼요?
누나!
왜?
먼저 시비 거는 사람은 죽여도 돼?
어.
오케이.
먼저 때리는 사람만 죽여.
어, 가만히 있어야지. 가만 안 대고 가만히 있어야지.
여섯 시에 약탈 대회니까.
해야지, 나.
자.
문 여세요.
내 앞에 어떤 분이 얼쩡거려.
알아야 상자 이벤트 할 거 나중에 아이템 지금 채워놓지.
네?
아, 들어오지 마.
상, 상자 이벤트 할, 이벤트 할 거라고요?
나가.
아니, 나중에 할 거
어, 분명 있어?
나가.
같으면은 지금 상자에 아이템 채워놓으라고.
나갔어.
아.
아, 나가라고, 이년아.
들어왔다.
약탈 대회 할 거니까 템을 사슬셋으로 맞춰야겠다.
저 악인 좀 내쫓아주세요. 악인 좀 내쫓아주세요.
<laughs>
네가 문을 열었어, 빠가야.
인챈트
나가.
열으라고.
나가.
열어.
영.
나가. 나가.
아니요? <laughs> 나 들어갈 수도 있고 나갈 수도 있다.
템이 많이 나올 때 은근슬쩍 들어가야지.
나 날카로움 쓰리 주면
인간님.
아,
안 돼?
안 돼.
아,
날카로움 코드 번호 좀.
싸우다가.
왜 죽여? 나, 나 쿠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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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쿠키.
진짜.
십육? 어우, 렉 걸린다.
라임 누나, 채팅 청소 어떻게 해?
왜?
아, 어떤 님이 나한테 죽어갖고 쿠키 주셨네.
너 못할걸?
나 쿠키 주면 안 돼?
안 돼.
근데 쿠키 가지고 뭐 하는 거야?
됐어. 날카로움. 아, 날카로움 쓰리로 할까? 날 쓰리.
날카로움 쓰리 좀 싼 걸로 해주세요.
돌검이 돌검.
돌검이 날카로움 쓰리면 센 거죠?
그런가?
센 거지.
날카로움 일로 할까, 그러면?
일은 약한 거지. 투가 딱 낫지.
이가 그럼 이해야지.
투.
G, name, N, A.
어쭈, 선십이? 선십이? 선십이 꺼져.
나 손십이 안 했어.
어. 형, 형 아까 어떤 얘가 나한테 선십이 건 거 봤지?
약탈, 약탈, 이벤트.
어, 십이 건 거 왔어.
걔 먼저 나 쳤어. 내
인챈트, 인챈트장이 어딨지?
약탈대, 약탈,
아, 난
어떤 분 쿠키 노가다 하고 있어.
아, 이렇게 난 평화롭게 살고 있었다.
약탈이래.
그런데 어느 날 어떤 또라이 새끼가 날 공격했다.
약탈 맞지? 아니, 왜 자꾸 시, 싫어해 눌러? 어, 저 사람 좋네.
도배 끄리새.
아, 저님 그냥 밴 시켜요.
날카로운 뽀 화염투!
<laughs>
진심, 라임님 뒤에 봐봐요.
아, 저님은 하지 마셈, 밴.
라임님 뒤에 봐봐요. 님, 라임님? 저 이거 떴어요. 날카로운 뽀 화염투. 인챈트 했는데.
진심?
진심, 님 앞에 있음.
약탈대회 이벤트템 만들었습니다.
<laughs>
님 몸에 들어갔어요. 한번 봐봐요.
그러게요. 제가 가질게요. 감사합니다.
아이, 나쁘다. 주세요.
그건 없습니다.
저 주세요.
없니다.
님?
네, 잠깐만요. 초. 어우, 진짜.
야, 비밀, 아, 여기 나와봐.
네.
이거 몇 칸 달아 봐봐.
싸우자고? 어딨네.
이거 몇 칸 달아?
한 칸 반.
씨, 쓰레기네.
뭐 선십이 걸지 마세요, 니마.
저 제 거 고기 다 사라졌어요.
빡치.
어, 여기 있다. 나 고기 잃어버릴 뻔했어.
선십이 걸지 마세요. 라임 누나, 이 사람들 나한테 막 시비 걸고 내가 한 대 때리잖아?
응?
그럼 스폰 가서 힐해.
응. 그래.
어, 어떤 사람 갑바 입고 나한테 덤벼.
들어가기 전에 털어.
나 진짜.
칠천, 칠천.
야, 나는 힐 못한 줄 아냐, 또라이 새끼들아.
칠천, 칠천, 칠천,
나도 애들 죽여야지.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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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라니까.
아유, 간식 받고 싶냐? 얘들아.
칠, 칠.
야, 잠시만, 나 때리지 마, 나 치지 마, 나 치지 마!
이거라고요.
라임님, 배고파요. 아니, 배고프대. 평어, 청,
아니, 왜 나한테 현실을 덜지? 복태한테? 안 무섭나? 잠시만, 나 스폰이랑 좀 먼 데 있어야겠어.
음. 우와, 나 만 오천 원 벌었다.
오케이.
라임 누나, 스폰이랑 먼 데 있으면 나 안 때리겠지?
어? 몰라, 내가 어떻게 알아.
힐도 머니까 걔가 먼저 치잖아? 그럼 바로 달아고까 죽이면 되지. 어째, 잠시,
어떤 분 진짜 비밀로 플레이 하시는데.
누구?
때리다가, 그, 중앙으로 들어가지고 피 채우고 나와서 때리고 들어가.
어. 아, 그니까 나한테 다, 다굴 할 때도 다 그랬어.
그니까 너 할 때, 그, 그, 그,
멀리가 멀리 왜 스폰 가까이 있어.
그니까요. 멀리 가려고 그래서. 이제 선십일 턴 살은 즉시 사살합니다. 알았습니까?
야, 아기나 너 집 있잖아.
그렇구나. 필요 없어. 난 싸우는 걸 좋아해. 다 덤벼.
나도 집 만들어주세요.
니, 나,
아이고, 아기니가 산 거임. 아, 광, 그, 비밀이가.
나도, 나도 중형, 나도 중형집 살 수 있어, 내가.
얼마예요?
사가면.
얼마예요?
이십오만 원. 나 딱 이십오만 원 있을걸? 아니, 아니, 기다려봐. 어, 이십사만 이천 원. 만 원만 더, 아, 아파. 높은 데서 떨어졌는데 피 한 칸밖에 안 들어.
이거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나갔다 들어왔다 계속하면 더 되겠다.
한번 해봐.
다녀오셨어요?
중형집이 이거네. 라임 누나, 중형집 누가 하나 샀어?
아니.
근데 여기 철문이야? 원래 유리문 아니야? 근데 여기 철문.
기다려봐.
그럼 나 여기 살게.
기다려봐, 좀.
스폰 바로 앞에야.
일시, 백천.
아, 이거 대형집이구나.
일시.
어, 설마.
벙신 새끼.
아, 중형집 이거야? 아, 쓰레기네.
형이 저거 더 많이 줘요? redstone이 더 많이 줘요?
아, 중형집 쓰레기네.
네?
청광석이 더 많이 줘요? redstone이 많이 줘요?
랜덤.
아, 중형집 쓰레기네.
아, 이제 지금 책노가다하고 그 레어 자리 만들었어요.
어, 잠시만. 나, 나 약탈하는데 바로 앞에다 만들 거야, 중형집.
그리고 시작.
레어 자, 레어 자리요?
네. 그 팔 수 있는 거.
저 티피 좀.
엥? 라, 레어자리 말고 팔 수 있는 데 또 있는데?
아, 그 청금석은 더 높은 거고 책노가다자 그런 장은 없거든.
청로가 다 뛰고 있습니다.
날카롭고 화염투 지리.
그거 캘 시간에 쿠키는 한 방 깨갖고 만원 버는 게 낫다.
가스, 어?
헐.
이거 도박이야?
누구지? 누구지? 근데 저한테 이상공사 S S A 아, 꼬마?
진짜 설마 어, 돈 있네?
그렇군.
라임 누나, 그 슬래시 치고 도박 치면 왜 한국의 인간, 한국의 인간님이 왜 월척이거나 월쓰레기래?
어?
<laughs> 내가 만들었어.
네. 아, 이거 그 도박 없애요.
더 맡겨도 돼요?
없어.
<clears throat> 없애요, 없애요.
하, 인간님,
<laughs>
어? 백 개씩 줬어? 아니구나.
구라야, 구라. 음.
나 없는데?
아, 진짜 줘. 진짜 조삼. 진짜 조삼.
아, 인간님 그런 거 없애요.
알았어.
그런 거 애들이 다 알면은.
없었어.
야, 너 중형집, 너 중형집이 어딘지 알아?
어.
아기나? 중형집 없잖아. 여기, 여기가 중형집이야, 아기나. 서 있는 거야. 늘 없는 너를 기다려. 나는 행복해.
응, 개소리야, 나 가있는데.
맥심합니다. 차링 청소 좀 하겠습니다.
나 다른 사람 인생
에이치에이알알와이님 어서오세요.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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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음, 잘 모르겠어요. 섭 주소 좀요. 네, 드릴게요. 이거입니다.
물에 몸 빼서. 지가 응?
그, 저희 수업 방송,
저 다이아, 다이아가 얼마예요?
아싸, 어떤 님 때문에 나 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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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십 레벨 찍었다. 나.
아, 일단 넌 하고 기다려.
어떤 사람이 나한테 뜨지? 좋아.
유미님 모르겠습니다.
라임님, 철갑바 하나에 얼마예요?
고마워, 오천육백칠십오.
네?
철갑바.
꼬마님아, 탔음 너. 탔어! 탔음 누구요?
보리님 어서오세요.
인챈트. 인챈트 할 게 없어.
그냥 스폰이랑 최대한 멀리 가는 거야. 그 다음에 shift 밟은데 반쪽만 나가고 이렇게 주문하면 이렇게.
저 지금 방송입니다.
저 레벨 있는데 쓸 데가 없어요.
네.
저 다이아 곡괭이 얼마예요?
감사합니다.
새끼 밀치기 있네.
라임님,
진짜 어떤 사람 왜 안 때려줘? 와, 이 사람 밀치기 개쩔어.
추천 누르면, 누르면,
라임 누나, 어떤 사람 핵인데?
어?
밀치기.
아, 그거, 그거 맨 처음에 유저 들어온 사람들은 몇 분 있다가 때려줘.
아싸. 한번 죽였다.
이만 이천 원 있는데요. 라임님 뒤에.
서버 주소 드릴게요.
라임님?
네?
다이아검이 얼마죠?
다이아검이요? 뭘, 몇, 악인한테 물어보세요. 아, 너 학살 그만해.
아기나 다이아검 얼마야?
아니, 저 사람 먼저 시, 시비 털었어.
그니까 너 학살 그만해.
아기나 다이아검 얼마야?
그냥, 그냥, 그냥 있어.
아기나? 다이아검 얼마야?
다이아검 만원.
나 다이아검 살래.
아, 모아서 사.
나 이만 이천 원 있거든? 어디서 팔아?
기다려.
상점.
그 사람 나 먼저 나랑 싸우지.
그래?
난 싸운 것뿐이야.
그래?
라임님,
싸우자고 하면 나
네?
상점 티피 좀요.
먼저 나는 오케이.
뚜까기님 어서오세요.
상점 티피 좀요.
싸우자고 하면 나는 오케이지.
아, 그런 거 직접 가야지. 아니면 건남이에요.
상점 어딨어요?
여기 있습니다. 여기 포탈도 있는데.
좌표,
대리, 대리 택시 만원.
좌표요.
대리 택시 만, 대리 택시 만원.
좌표요.
<gasps> 모르고 없앴어.
라임님?
네?
좌표. 상점 좌표.
아, 봐봐. 돌, 이걸 한번, 이거 후원자금을 한 대 때리고, 돌검을 한 대 때리고, 후원자금을 한 대 때리고.
다시 뜰래? 네, 도메인 드리겠습니다. 블로그님 어서오세요.
덤벼 누나.
야, 악인 다시 뜰래? 나도 이번엔 철새?
아, 라임 누나, 라임 누나 이렇게 두 대만 맞아봐.
기다려봐.
나와봐, 나와봐.
나 지금 중요한 게 들어있거든, 인벤에. 그래서 죽으면 안 돼.
빼고 나와봐.
추천 누르신 분들은 말해주세요. 좀비머리 이만 원이, 그, 이만 원이니까
하나 때려, 하나 때려, 하나 때려.
라임님, 좀비머리 어디서 팔아요?
드리겠습니다. 상점, 상점.
님 뒤.
라임 누나, 이거, 라임 누나 이거 한 대 맞아봐.
라임님 따라갈게요.
라임님, 아, 라임 누나 빨리 한 대 맞아봐. 봐봐, 영어 한 대 때, 아, 일로 와봐.
이거 죽으면 안 돼, 근데.
아니, 계속 이렇게 뒤로 와.
아, 이거 죽으면 안 된다고.
왜?
나 뭐 있다고. 나 지금 막.
라임님, 저 따라가,
그럼 밀치기 한 대만 맞아, 밀치기 한 대만.
이거.
빨리 하던가.
어, 왜 안 맞아? 끈 거지?
나 때려.
됐다. 별로 안 따네?
라임님?
장, 잠금형 일로 와봐.
네?
저, 이거 바꿔주세요, 이만 원.
때리고, 때리고.
아, 진짜.
아, 이만 원 그거 상점 가서 바꿔요.
그거 상점 님 알려주세요. 님, 저, 님 뒤에 따라갈게요.
여기, 여기 일로 와보셈. 여기, 여기.
너무 빨라.
이런 데를 읽어보셈, 이런 데.
그냥 들어가요?
상점 대형지 소형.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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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면 어떡해. 나와요. 저기 앞에 상점 있어요.
저 나갈게요. 어디요?
여기 상, 여기, 여기 앞으로 쭉 가면 있어요.
어디 한번 돈이나 벌어볼까?
여기 말고요. 저기 앞으로 쭉 가요. 그럼 상점 나와요.
경찰도 돈은 벌어야지.
비제이 구합니다.
이십사만 원인데 뭔 문제지, 근데?
비제이 구합니다.
닥쳐.
이응, 이응. 응.
이응이응. 이응이응. 잠시만, 나 아까 잠시 백섭됐어.
비제이 구합니다.
그래서 떨어졌어.
비제이 구합니다.
만원 복구 좀.
비제이 구합니다.
다 깬 건데, 다 깼는데 백섭 돼갖고 그거네.
만원 내가 복구를 왜 해? 괜찮, 괜찮.
뭐씨. 잠시만, 나 이거 렉 걸렸는데? 이제 땅 캐지는데, 이제?
날노노.
저 끌게요.
끈다고요? 장금님 왜 끄냐?
막아야서.
아, 왜 이렇게 안 가죠? 장애야. 나 그냥 낀다. 야, 악인.
아.
안 깬다.
라임나 바닥에 나 안 보여?
어.
그럼 나 어디 있는데?
그냥 깼다.
라임나 나 지금 어디 있는 것처럼 보여?
몰라.
어, 이거 뭐야?
너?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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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잠시만, 나 렉 때문에.
기다려봐, 티피 해볼게.
이거,
저기 나갔다 와.
왜?
나갔다 와. 그래야지 렉 덜 걸려.
내가 있는 데 있어? 아니, 봐봐. 이거 렉 때문에 이렇게 나왔거든? 저기 누나 서비 있어. 어, 저기 누구 있다. 라임 누나 있다, 저기.
나 니 보이는데?
옆으로 와서 봐봐.
너 보인다고. 너 킬 친다, 그냥. 내가 다 먹는다.
꺼져.
빨리 쳐 나가라고, 그러니까. 렉 걸렸다며.
이응, 개새끼야.
다시 들어와.
어, 나 왜 여기 있음?
그러니까 니 여기 있다고.
나, 나 아까 저기, 저기, 저기서 캐서 밖에 나갔는데?
미친 새끼.
여기, 여기 이렇게 캐갖고 나갔는데?
미친 새끼.
잠시만, 나, 나 갑바 좀 수리하고 올게.
너래.
아, 누가 나 때렸어.
아무도 안 때렸어.
누가 나 때렸는데?
뭔 소리야.
개새끼야?
이것도 수리하고, 이것도 수리하고, 갑바 다 부숴야 돼.
네, 구해요!
오케이.
깼어?
아니.
근데 무슨 오케이야.
수리 다 해서.
수리하는데 돈 얼마 드는데?
안 들어.
안 든다고?
어.
돈 들어.
안 들어. 내가 이, 내가 분명히 이만, 이십사만 원이었거든?
응.
이십사만 이천 원이었거든? 근데 지금도 이십사만 이천 원이야.
수리 명령어 <clears throat> 치면은 원래 유저들은 안 쳐지는데 그래서 만든 게 수리 치먹.
수고. 아, 그냥 슬래시하고 그냥 수리 치면 돼?
아니?
아니, 그러면 안 돼.
아, 난 수리하는데 가서 수리한 건데.
폰 장애됐다. 폰이 안 켜져.
나이스. 먹통.
수리고서 있다고?
왜 그러지?
에이에스 맡겨.
무슨 에이에스를 맡겨.
니똥.
그냥 내가 고칠 거야. 개자식아.
닥쳐게, 자식아.
응, 개자식아.
어, 뭐냐? 아, 또렉 걸렸다.
왜?
어, 아니네. 또렉. 또렉. 또렉.
켜졌다.
꼬레 아빠라요. 점핑, 점핑. 오케이, 나 점프 사.
비제이 구합니다.
나 점프.
비제이 구합니다.
채팅으로 해, 새끼야, 씨.
비제이 구한다고.
안 물어봤다고, 씨. 만원 벌었고.
비제이 템지급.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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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너는, 너는 이미 경찰이고.
아, 비제이 템 줘.
네.
아, 비제이 템 줘. 아, 그럼 비제이 템 뭔지만 알려줘.
너 수리 몇, 그냥 비제이 템이야. 그건 몰라도 되고.
이름이 비제이야?
그냥 비제이 템이라고 할 거야, 이름.
엘테시. 검 뭐야, 검.
검?
어.
검은 그냥 가, 밤이, 검이지. 박희수가 누구야?
희수.
장금이가 희수님 아니야?
맞아.
이 사람 내 폰 번호를 어떻게 알아?
카톡.
어?
카톡. 나도 모르는데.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
한동욱이 누구임? 안녕님 어서오세요. 니 막 나 초대하지마.
네.
티라엘이 누구야?
있어.
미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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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지랄.
요, 옆 동네 찬영님 어서오세요.
어서 가세요.
전 지금 폰이, 폰 중이라 좀 안 움직이겠습니다. 지금 움직일게요. 좀 사람이 없는 신생이어서 사람이 별로 없는데 지금 비제이를 구하는데 비제이템을 지급합니다. 그니까 그 순위가 높으면은 좋겠습니다.
나 순위 높아.
몇인데?
나, 나 오천이. 순위가 높은 거지. 너가 적냐?